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어, 밤 아홉 시입니다. 카메라 돌리겠습니다. 이 차트는 어, 월봉 차트입니다. 월봉 차트는 뭐 똑같고 지금 바닥에서 그냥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, 지금, 어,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이제 주봉상 지금 저 잠깐만 이거, 이거 월봉이고 일, 어, 주봉, 주봉상, 주봉상도 뭐 좀 에나이 양봉에 살짝 쓰는데 일봉 보면은 어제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살짝 반등이 나와갖고 오늘 지금 이제 저 양봉이 하나 살짝 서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러면은, 어, 바닥을 어떠한 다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는 일봉 차트가 만들어졌고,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 지금 여기서 직전 저점에서 올린 거에 오십 퍼센트 눌림이 여기서 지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-, 여기 일단 횡보가 길었는데 긴 횡보 뒤에 오십 퍼센트 눌림이 나왔고 다시 어제 뺑크 다 올려놨습니다. 그래가 어제 여기 제가 요 두 번째 이게 본청 자리인데 본청 이십 틱 앞에서 본청 안 나고 살아남았습니다. 야, 정말 이, 그러니까 운이 많이 작용이 되는 겁니다. 어떻게 본청을 이십 틱 앞에 여기 꼬리에 맞아 죽을 뻔 했는데 스탑 로스가 걸려 있거든요. 이게 제 익절 라인 본청 라인인데 원래 위에 있었는 거 하도 열받아 갖고 홀, 오래 홀딩해가 밑으로 많이 당겨놨어요. 당겨놨는데 안 죽고 살아남았습니다. 만약에 이거 죽으면은 다시 반등할 적에 이런 데서 숏 잡았을 텐데 숏 잡으면 또 손절 났겠죠. 근데 지금 운이 좋게, 어, 본청, 본청이 안 났고 그래가지고 홀딩을 하고 있는 중이고, 지금 이제 모습을 보면은 바닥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무조건 또 올라가느냐, 이거를 지금 모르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올려가면은 올린 거에 오십 퍼센트 눌림 위치를 배틀크루즈 시스템 삼십 분 봉이나 십오 분 봉 커세어 시스템으로 봐야 됩니다. 보면은 커세어 시스템 올린 거에 오십 퍼센트 위치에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이 있습니다. 그러면 요런 자리, 어, 만 육천삼백, 만 육천삼백에서 만 육천이백칠십 이런 자리는 롱 도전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올린 거에 오십 퍼센트 눌림이 나오, 나오면은 다시 N자 파동으로 전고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떠한 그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 지금 여기 세 번 저항 받았네요. 이런 만 육천오백짜리 이런 데에서는 숏 도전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근데 지금 내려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올라온다면은, 어, 한 번쯤은 숏 도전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. 손절 잡고 물량을 약간 줄여갖고 그래갖고 이제 이게 만약에 밑에 뚫고 장대 음봉 떨어져갖고 저점 밀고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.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미래는.
여러가지 양방향으로 도전을 하면서 해야 됩니다. 저도 이제 요거 어느 정도 청산되고 이제 뭐 저 돈 많이 벌어갖고 좀 이렇게 좀 자본금이 좀 불어나갖고 나오면은 제가 백이십구 달러가 본전인데 지금 팔십팔 달러인데 뭐 한 이백 달러, 삼백 달러 이렇게 되면은 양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만약에 제가 하다가 다 청산 나면은 다음에는 돈을 넣을 적에 한 백이십구 달러가 아니라 한 삼백 달러 이래 넣어가 그래가 양방향으로 하면서 이제 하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내일 수요일이라 컴퓨터가 내일 올지 어떨지 아직 이 사장이 지금 전화를 안 주는데 뭐 내일 전화 주겠죠. 뭐 우회되고 있는지. 그래가 이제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. 지표 보면은 오늘 바, 어, 밤 이제 보면은 이제 미국계 열한 시부터 해갖고 이렇게 좀 있습니다. 있고, 어, 열한 시에 에스앤피하고 저 도시주택 가격 지수 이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오늘 밤 열두 시 넘어갖고 내일 이제 날짜로 상으로는 내일로 보면은 밤 열두 시 넘어서 이제 오늘 매매하시는 분들 영국의 베일리 영란은행 총재 연설 별 세 개짜리 있고, 미국의 CB 소비자신뢰지수 십일월물 지표가 또 별 세 개짜리가 있습니다. 뭐 예측 백이고 뭐 이전에 백이었는데 뭐 이런 거 결과치 이런 거는 뭐, 뭐 이거는 뭐 나 진짜로 알려 보고 이 안에 있는 실제 이제 그거를 알려줘도 수익 날 사람 나고 뭐 손실 날 사람 손실 나고 저런 거는 뭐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야지 이런 거에 너무 의, 뭐 의미를 두면 안 됩니다. 아무 의미 없습니다. 그리고 저 뭐고 미국에 오늘 보면 지금 뭐 새벽에 두, 두세 시 이럴 때는 뭐 연설은 없지만 어 보면은 뭐 여섯 시 반에 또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 이런 거 별 두 개짜리 이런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아마 요거 열두 시에 일어나는 이걸 내 갖고 오늘 어떠한 방향이 이제 다 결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이제 코인 보면은 코인에서는 선물이기 때문에 어 어떠한 뭐 뉴스라든가 이런 걸 보고 뭐 선, 결, 뭐 이렇게 시장이 움직이는 거 이런 거는 모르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이제 어떤 뭐 지지와 저항을 가지고 그 뭐 들어가 갖고 뭐 손절 안 나면은 뭐 감사해 하면서 좀 홀딩도 해보고 뭐 팔아도 절반 팔아도 보고 뭐 그러면서 살살 해야 되는 거고, 지금 이제 요 육십일선 이게 이제 배틀 크로스 시스템으로 이제 앞으로 만약에 우상향을 가면은 요게 이제 올라와 갖고 이제 골든 크로스 만들어질 겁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올린 거에 한 번쯤은 눌림이 한번 여기 오지 않을까. 만 육천삼백 요런 데 오면은 롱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게 손절 잡고, 손절은 육십일선 밑으로 떨어지면은 만 육천이백사십, 만 육천이백십 이렇게 떨어지면 손절 라인이고요. 여기가 그 이 손절 나기 전에 육십일선, 백이십일선 요, 요 사, 사이에서는 한번 롱 도전을 해봐야 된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삼십 분봉 베커 시스템에서 여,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만 육천육백 요런 자리에서도 롱도, 아, 숏 도전도 해봐야 되고, 만 육천육백사십 그래가 요 위로 만 육천칠백사십 저런 자리에 올라가면 손절해야 되고, 여기는 손절 영역입니다. 그 예를 들어서 손절 나고 올라가면은 눌림목에서 다시 롱 도전 해봐야 되는 어떤 그런 추세 추종의 어떤 원칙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세계에는 전문가라는 건 없으니까 항상 자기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만들어내서 그래서 살아남아야 됩니다. 절대로 전문가 찾고 누군가 잘하는 사람 찾다 보면은 사기꾼들한테 놀아나고 농락당하게 돼 있는 것이 이 선물 시장입니다. 뭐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제 뭐 오늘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